위드아웃 썸머에서 신발을 구매했습니다. 아마 어떤 신발 샀을지 감이 오시지 않나요? 파우치 같이 왔는데 여행 갈 때 챙겨 다니기 괜찮을 것 같아요. 밝은 실버 색상에 요즘 유행인 메쉬 포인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어, 예쁜데 어떻게 보면 흔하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뭐 그만큼 예쁘니까 다들 비슷하게 만드는 게 아닐까 싶네요. 굽은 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평소 플랫 슈즈 구매하는 사이즈로 구매했더니 편하게 잘 맞았어요. 쇼핑몰 유리의 제품들입니다. 어, 잔잔한 꽃 프린팅의 나시인데요. 어, 실물로 보니까 그냥 물감으로 점 찍어 놓은 것 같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처음에 <laughs> 비닐에서 옷을 꺼냈을 때 애기 옷 마냥 너무 작아 보여서 당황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옷이 엄청 잘 늘어나더라고요. 레이어드해서 입거나 단독으로 입어도 되는데 저는 흰색 반팔티에 레이어드해서 입어줬습니다. 유행 타지 않고 활용도 좋은 쇼츠 하나 구매했습니다. 생각보다 포실포실하고 유연한 가벼운 소재였습니다. 속바지 안감으로 계단 오를 때 좀 덜 신경 쓸 것 같고요. 이렇게 유리에 은장 로고 디테일이 밋밋함을 덜어줍니다. 스트링 끈을 안쪽에 넣어서 제작을 해서 깔끔하고 심플한 무드를 더해줬고요. 뒷부분에 포켓이 달려있어서 저는 저기 휴대폰 자주 넣을 것 같아요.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시눈 반팔티랑 같이 코디를 해주었고요. 밑단이 둥글둥글한 튤립 모양이라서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저렴한 재질이 아니고 음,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부드럽고 유연한 소재여서 착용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온드민 마켓 오픈런 성공해서 구매한 바지랑 그리고 여유 수량 같이 풀린 가디건을 구매했어요. 데일리하게 잘 입을 수 있는 팬츠일 것 같습니다. 엄청 얇고 뭐라 해야 되지? 야들야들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비침 걱정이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얇은 만큼 비춤은 감수해야 되지 않을까요? 온드민 자수 디테일 들어가 있고요. 허리 밴딩 부분이 물결 모양으로 굉장히 얇습니다.
예, 이제 흰색 비스티의 나시랑 같이 매치를 해주었어요. 음, 핏은 낙낙하게 일자로 떨어지는, 차르르 떨어지는 핏입니다. 엄청 얇고 되게 찰랑찰랑 거리는 소재거든요. 맨살에 닿았을 때 좀 저는 시원한 느낌을 받았어요. 음, 찰랑찰랑 거리는 거 보여주려고 저렇게 주머니 손 넣고 냅다 흔드는 것 같네요. 음, 밴딩 부분 조금 까끌거릴 수 있다고 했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은은한 핑크라서 여기저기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쪄 죽어도 어, 이렇게 얇은 소재의 가디건을 꼭 걸치는 스타일이어서 어, 흰색 가디건을 사고 싶었기 때문에 여유 수량 풀렸길래 같이 구매했습니다. 되게 고슬고슬한 재질이라서 여름에 입어도 그닥 덥지 않을 것 같아요. 단추가 아닌 매듭을 통해서 여밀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요즘 이런 디자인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온드민 각인이 들어간 자개로 포인트를 줬고요. 이렇게 소매 밑단에 니트랑 같은 짜임으로 프릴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팔이 좀 타이트하고 어, 소매가 좀 긴 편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베르니 마켓에서 구매한 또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몸판이랑 소매 부분 모두 아일렛 펀칭 짜임으로 되게 얇게 만들어진 가디건이에요. 이 바람이 좀 통하기 때문에 통기성이 좋은 편입니다. 마찬가지 스트랩으로 리본을 묶거나 풀어서 취향에 맞게 연출할 수 있고요. 물탄 소라에 민트 한 방울 떨어뜨린 색감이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온드민 제품은 소매 부분에 프릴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거는 몸판 아랫부분에 프릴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통짜로 떨어지는 핏이 아니라 허리 라인이 살짝 잡혀 있어서 입었을 때 더욱 여리한 핏을 연출해줍니다. 뉴발란스 구경 갔다가 눈에 확 띄는 신발이 있길래 어, 한번 신어볼까 해서 신어봤더니 너무 가볍고 착화감도 좋고 그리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반딱거리는 게 되게 튀어 보이지만 은근 실버 색상이 여기저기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크게 고민 안 하고 구매했어요. 진짜 이거 신었을 때 훨씬 예쁜 운동화입니다.
요즘 왜 이렇게 유치한 듯한 디, <laughs> 디자인이 예뻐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꽃무늬 팬츠 초등학교 때 입었었던 것 같은데 잔잔한 플라워 패턴 원단이고요. 이제 롤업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바지 패턴이 너무 귀여워서 상의를 어떻게 입어도 꾸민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저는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바지예요. 스몰, 미디움 두 사이즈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스몰을 구매했거든요. 근데 스몰이 어, 다른 스몰 사이즈보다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쇼핑몰인 라무어 제품입니다. 이거는 사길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블라우스입니다. 어, 시, 실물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이게 핀턱 디테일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넉넉하고 통풍 잘 되는 린넨 소재입니다. 그리고 소매 디자인 특성상 암홀이 좀 넓게 파여 있고요. 쇄골 라인 보이는 정도의 네파임이고 이제 미니멀한 레이스 디테일로 로맨틱한 무드를 더해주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오 점 오 부 기장의 코튼 팬츠입니다. 밑단 사이드 라인에 슬릿 디테일이 있고 스판이 함유되어 있는 소재라서 입었을 때 굉장히 편안했어요. 옆에 주머니 있는 제품도 있었는데 그거는 주머니 때문에 옆구리 핏이 자꾸 흐트러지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주머니가 없어서 그런지 굉장히 핏이 단정하고 군더더기 없는 핏입니다. 생각보다 탄탄하고 두께 있는 재질감이고요. 오 점 오 부 기장이라서 무릎을 딱 가려주는 기장입니다. 허리 부분은 살짝 여유가 있었고요. 네, 골반 부분 저한테 사이즈가 너무 잘 맞아서 음, 바지 핏 너무 마음에 들어요. 라무어 사장님이랑 체형 비슷하신 분들 이 바지 추천드립니다. 또 로라로라 제품이네요. 롱 캉캉 스커트 구매하고 싶었는데 로라로라에 두 제품이 있길래 한번 피팅을 해보니 이 제품이 훨씬 예쁘길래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프릴 포켓 디테일이 포인트가 되는 스커트입니다. 밑단에 사다리 레이스와 아일렛 원단 배색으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음, 좀 풍성한 실루엣이긴 한데 제가 평소에 이런 스커트를 안 입는데도 불구하고 부담스러운 핏이 아니었어요. 단추는 헤이크 단추입니다. 그냥 뭐 그냥 디테일에 미친 치마예요, 이거는. 리에뜨 나시입니다. 원래 온라인 쇼핑몰에서 주문을 해놨다가 이제 거래처 품절이라고 해서 환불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오프라인 옷가게 구경하다가 마침 이게 있길래 냅다 구매했어요. 제가 너무 편협한 취향을 가지고 있는지 이 나시도 밑단이 <laughs> 프릴 디테일이네요. 앞에서 보여드린 로라로라 스커트랑 위드아웃 썸머 뮬 같이 코디해보았습니다. 나시만 입는 건 좀 부담스러워서 온드민 가디건 걸쳐 주었습니다. 다음 주에 경주 놀러 가는데 이렇게 입고 가야겠습니다. 이건 이번 주말에 입고 나갔던 룩인데요. 로라로라 스커트에 시눈 티셔츠 그리고 미닛뮤트 클로웨이스트 블루벨 색상입니다. 코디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또 따로 촬영을 해놨었습니다. 쇼핑몰 오이니는 눈팅만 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구매를 해보았어요. 너무 빳빳하지 않은 얇은 코튼 소재의 블라우스입니다. 허리에 끈 디테일을 넣어서 어, 허리선을 잡아줄 수 있는 부하지 않은 블라우스예요. 제가 이런 단추 디테일이랑 레이스를 되게 좋아하나 봐요. 보여드리는 옷마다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 있네요. 되게 얇은 원단이어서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넥라인이 옆으로 퍼져 있어서 목 부분 답답해 보이지 않고요. 근데 저 부분 자꾸 위로 솟아오르는데 저게 좀 신경 쓰이더라고요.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음, 자꾸 이렇게 신경을 써야 돼서 좀 불편했어요. 이거는 제 컬러감이 다한 데님입니다. 이거 린넨 재질은 아닌데 린넨처럼 직조하는 방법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엄청 얇고 여름에 입었을 때 전혀 덥지 않은 데님이에요. 회색인데 탁하지 않은 오묘한 컬러이고요. 핏도 루즈한 핏으로 진짜 너무 예뻤는데 아쉽게도 저한테는 기장이 너무 어정쩡해서 이건 제품을 떠나보내게 되었습니다. 피타에서 어, 유명한 반지 있잖아요. 그거 구매했습니다. 샵 마그넷 때부터 눈여겨봤던 제품이었는데 이렇게 우연히 오픈되어 있었던 시기에 제가 딱 발견을 해가지고 마감일자 한 삼 일 전에 구매를 했습니다. 배송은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제 손가락은 얇은 편이 아니고요. 엄지에 끼려고 십삼 호 구매했는데 이게 오픈링이다 보니 조금 조정하면 중지랑 검지에 다 들어가더라고요. 어디에 껴도 너무 다 예뻤어요.